아, 오늘은 천사 컨셉으로.
이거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같이 하면 좀 안 어울려가지고. 지금 많이 찍어주세요. 이건 너 거야? 지금 해볼래? 내가 해줄까?
이거는 찬이 형만 하는 거예요? 한 명씩 다?
나 하고 너도 하고 다 해. 지금 하면 안 어울리더라. 아, 오늘 창현이 겨드랑이 다 잘 봤어요? 그 사녹한 사람들만 볼 수 있잖아. 사녹한 사람들만 볼 수 있잖아. 그거 본방에서 잘렸잖아요. 겨드랑이.
아, 팬들은 아마 못 보셨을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산업 두 번 했잖아요.
아, 못 봤구나.
아, 그러니까 이 에피소드가 제가 오늘 아침에 겨드랑이를 제가 다 밀었어요. 에서 왔는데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어서 이제 엔딩 저희 포즈 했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샤프심처럼 뭐라 샤프심이라 하잖아.
아, 그게 화면에 나와가지고.
정확하게 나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본방에서는 이제 바꿔주셨더라고. 네.
그래서 내 샤프심을 못 봤다. 다행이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모니터 영상 있으니까.
아, 거기 그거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멤버 보호는 해줘야죠.
저 아이돌이에요.
네. <laughs>
저의 그걸 지켜주세요. 반대편이요? 아, 여긴.
아무튼 오늘 다들 못 자셨죠? 몇 시간 주무셨어요? 그치, 다 한 두세 시간 잔 것 같은데.
내일이 더 일찍이잖아요.
맞아요.
아니, 내일 왜 이렇게 빨라? 나 몰랐어.
네, 내일 마지막이니까 화이팅 해봐요.
다 같이 밤새고 가시죠. 안 돼, 자야지.
안 돼요. 오늘도 못 잤어요.
잠 자야 돼요. 가야 돼요.
네, 내일 그래도 저희가 합동 사녹이다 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아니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맞아요.
그래서 100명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보다.
그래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아 그래?
아, 그래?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
그럼 비밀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비밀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엔젤 여러분들은 또 비밀 잘 지키셔가지고.
자, 이거 올리면 IP 추적할게요.
아, 올리면 여기 내가 다 기억했어, 얼굴. 그 사람이야.
이 30명 중에 한 명이니까.
오케이.
오늘 이 날짜로 명단 받아서 찾아낼 겁니다.
아,
네.
비밀이에요.
아무튼 네. 오늘 오신 분들만 아 그래서 그렇구나를 알아주시고, 아무튼 내일 또 100분밖에 못 들어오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또 내일 저희가 그래도 또 따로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그때 또 못다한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어떤 자리요? 아, 마련해 주셨어요? 그러시구나. 아, 참여하신대요, 누가?
네, 저요, 왜요?
리키는 참여 안 해요?
리키 참여 안 해요? 리키 참여 안 해요?
저 싫어해요?
아, 방금 리키를 묵음 처리하신 건 알죠?
묵음 처리하셔가지고.
아니 심지어 얼굴 하나씩 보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그러면 점프를 하시고 오케이 그럴 수 있다. 네. 제가 더 잘할게요. 저 리키예요. <laughs> 저 리키예요. 저 리키입니다.
겨드랑이 안 보여줘서 그래.
됐어, 안 보여줘.
아무튼 뭐 내일 그런 자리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뭔 얘기하는 거야? 퇴근길.
그 인가 퇴근길 얘기하시는 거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무튼 이제 저희가 또 폴라로이드를 오늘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아 맞다 맞다. Let's go. 오늘은 한 장씩만.
한 장씩이죠. 네. 그래도 합치면 4장이니까요. 아, 이제 이것도
저는 28번. Oh yeah. 좋겠다.
저는 22번. 네.
네, 니엘 씨.
섞어서.
저는 25번.
저는 26번.
와, 대박.
20번대 목미?
이거 운이야, 근데 운.
와, 진짜 목미?
이렇게 섞었어, 나는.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우.
그래도 이제 정말 내일이면 저희의 음악방송 마지막 날이에요. 좀 아쉬우신가요? 한 주 더 하라고요?
아, 시카우즈로요?
네.
시카우주, 근데 시카우주 괜찮아요? 수트 댄스를 어디서 <laughs> 티오에서 그냥 우리끼리 <laughs> 수트 입고.
아무튼 뭐 진짜 시카우주 같은 노래로 나중에 또 한번 컴백해 볼게요.
어휴.
저희 노래가 이렇게 지금 되게 다양하게 내고 있잖아요. 어떤 스타일이 가장 좀 좋으세요? 체리파이 진짜 좋아요. 그럼 시카우주로
체리파이가 1순위인 거죠? 체리파이가 1순위인 거죠? 그쵸. 네.
아닌 분도 좀 몇 분 계신 것 같긴 한데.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 슈퍼러브요?
아, 홈얼론이요? 홈얼론은 저희가 콘서트 때 안 해서 좀 아쉽죠.
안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네.
안무는 안 만들었어요. 그 홈얼론은 뭔가 나중에 앵콜 콘서트가 있으면 그때 뭔가 해도 되지 않을까요?
좋아요. 그때 하고
그리고 시카우주를 빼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세요. 그러면 저기 뭐야, 가시마 뭐라고요?
가지마.
가지마 빼라고요?
저희가
가지마 빼달라고요? 가지마 빼면 우리 쉴 틈이 없는걸요?
쉬는 울어.
울어.
아, 가지마보단 울어를 더 좋아하시는군요.
저희 공연에 이제 춤 안 추고 발라드 3곡이잖아요. 근데 이거 이제 한 곡을 빼고
쉬어야 되는데.
31곡을 <laughs> 댄스곡을 하고. <laughs> 근데 뭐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앵콜 콘서트 있으면 Home Alone은 꼭 하는 걸로.
저희 죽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아, 저희 영통이 있어가지고.
네, 영상도 있고
밥 먹어야죠, 다들.
여기
그러면서 나가자마자 밥 먹으려고 그러고. 아, 배고파, 배고파. 여기 가자, 이러면서.
그러면서 나가서 이거 포토카드 또 꺼내놓고 이거 하실 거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맛집 하나 추천해 둘게요. 여기 바로 옆에 그 돈가스 집이 있는데 먹었어? 그 가나 돈가스인가?
가나 돈가스?
거기 가보세요. 진짜 미쳤습니다.
얘 돈가스밖에 몰라요. 아, 제육볶음 알아요. 돈가스랑.
거기에 오이고추도 주고요. 그 무제한이니까요. 많이 드세요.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 오늘도 응원법도 너무 대단했고 어깨가 쭉쭉 올라갔다.
그럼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본방 때도 소리 크던데요?
그리고 우리 팬분들은 왜 이렇게 퍼져 있었어요?
네. 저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본방 때
그 스탠딩에도 있고.
그거 뭐 운 아니야?
되게 아, 운인가?
아, 빈자리에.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요?
인사 할까요?
자, 저희 근데 12시간도 안 돼서 만나잖아요, 그죠?
3시간씩만 자고 만나요.
네. 아무튼 남은 시간 귀하게 <laughs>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
조심히 가세요. 우리 밑에서 찍으니까 잘 찍어요.
니엘이도 아궁빵. 감사합니다. Cherry_Pie.
자, 밥 먹으러 가요, 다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내일 봐요. 푹 자고. 돈가스래요.